100평 내외를 가장 많이 선호를 하시죠. 추가 부지까지 하면은 200세대 나옵니다. 3만 평 부지의 산책로 수목원입니다.
강남 잠실 기준으로 30분대. 출퇴근도 가능한 거리입니다, 여기는.
양수역 가셔서 전철로 135만 원.
평당가가 135만 원.
네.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캠핑에도 관심이 있지만 또 전원생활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세컨하우스, 뭐 세컨홈, 체류형 쉼터 이런 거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자, 실질적으로 그런 로망을 좀 실현하고 싶은데 좀 현실적으로 안 되는 부분도 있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도 많고요. 또 토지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관심이 많으신데, 자, 오늘 한번 요 정보를 한번 같이 한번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경기도 양평입니다. 양평의 세컨홈의 로망을 이루신 선생님의 양해를 구해서 집을 좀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얼마 정도가 들어가는지, 또 어떤 걸 신경 써야 되는지, 또 추가 분양 소식까지 한번 전달해 볼까 합니다. 지금 이제 몇 평 분양하신 거예요?
분양 면적으로는 111평이고요.
111평.
네.
건축 면적은 얼마 들어가죠?
건축은 저희 B타입 조금 확장을 하셔서 연면적으로는 21평입니다.
21평.
네.
요 정도 사이즈의 주택 부지, 대지를 가장 많이 선호하시나요?
100평 내외를 가장 많이 선호를 하시죠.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야, 100평 정도를 지금 뭐 서울뿐만 아니라 지방에서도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네.
내가 사는 지역에서 한 차로 1시간 이내 거리에 자연 풍광이 좋은 곳, 이런 세컨홈이나 이런 체류형 쉼터나 모든 걸 로망하시는 거는 이제 쉬기 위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기에 또 주변에 또 신경 쓸 건 없는지 뭐 이런 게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정보들을 좀 많이 얻고 싶어 하시는데, 이게 지금 목조인가요? 아니면 목구조로 지은 거예요?
목구조입니다.
몇 평으로 지은 거예요?
네, 네. 기본 저희 18평에서 3평을 확장하셔서 총 면적은 21평.
네. 네. 썬룸도 추가로 되어 있네요.
네. 썬룸도 7평, 예, 확장을 하셨고.
네. 그래서 단층 면적이 총
바닥 면적으로 치면은 22평이죠.
네.
썬룸까지 포함을 하면요.
22평. 썬룸까지 22평입니다.
네.
네, 직영으로 지어주신 거고, 여기는 개별로 지으신 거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저희 콤팩트한 모델. 예, 직영.
아, 여기도 지금 개별로 지어주신 거예요?
네.
아니면 여기도?
네, 저희가, 네, A타입입니다.
직영으로? 요렇게 지금 몇 평이죠, 여기?
네. 요게 한 평 확장은 하셨는데 10평으로 보시면 되고, 바닥 면적은 8평입니다.
네.
바닥 면적은 8평, 복층 공간 3평에서 11평.
네. 요렇게 얼마 들어갑니까, 비용이? 건축만.
건축만 했을 때는 기초정화조 포함해서 6천만 원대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냥 뭐 토지값, 그리고 이제 뭐 데크나 파고라는 이제 별도로 건축팀하고 상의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6천만 원대 플러스 토지값. 네. 아, 네, 네.
그리고 평당 건축 가격은 500만 원 내외로 보시면 됩니다.
500만 원, 네.
네, 저렴한 편입니다.
평당 가격. 네.
네.
그 정도에 한번 감안해 보시고, 요 토지값과 건축해서 요 정도 지금 평수가 크진 않거든요. 여기는 몇 평이죠?
네.
요 집은?
요게 80평 정도 보시면 되죠.
80평에 건물까지 얼마 정도 분양된 거예요?
1억 후반 되셨죠?
자, 여기는 땅값이 비싸니까.
네. 네.
근데 오늘 핵심은 뒤에 있습니다.
네. 네.
여기가 경기도 양평군 개군면인데 여기보다 서울에서 훨씬 가까운, 반절 이상 가까운 곳에 여기 토지 150만 원이잖아요.
네. 네. 네.
거기 130만 원대.
135만 원. 네.
그 소식 뒤에 있습니다. 그 뒤에까지 보시면 소개해 드릴 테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끝까지. 그래서 그 정보를 한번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시기 바래요. 자, 여기도 지금 목조로 지었는데 한번 실내를 좀 볼까요?
네. 네, 들어오시죠.
자, 만족도는 어때요? 입주하신 분들 뭐 좋으시니까 왔겠죠.
아.
<laughs> 오케이 하시고 촬영도 허가하셨겠지.
<laughs> 네, 뭐, 만족도는 최상이라고.
그죠? 네?
<laughs> 네.
아, 자, 들어와 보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분도 이제 세컨 홈인 거죠?
네, 세컨이죠.
네.
네.
뭐 체류형 쉼터를 꿈꾸시든 뭐 세컨 홈을 꿈꾸시든, 네, 화장실 샤워실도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아, 주방. 네, 이미 입주하셨기 때문에 간단히 보겠습니다. 여기 층고가 상당히 높네요.
네.
자, 중요한 거는 이 sunroom 한번 나가볼까요?
네.
지금 요 sunroom이 한 4평 넘는 것 같아요.
7평.
7평이죠.
네.
큽니다.
네.
7평과 이 건축, 이 주택, 세컨 홈, 주택까지 다 했을 때 건축비는 총 얼마 들어가나요?
네. 네.
땅값 제외하고? 여기 집 같은 경우, 이 집 기준으로?
아, 네. 여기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하셨을 때 1억 중반 정도, 1억 5천 정도.
아, 건축비만 1억 중반 정도 들어간다.
예, 왜냐면 여기는 좀 확장도 많이 하셨고요.
네.
예, 자재 자체도, 네, 네, 그러다 보니 조금 이제
상당히 고급 자재 쓰신 것 같아요. 조경은 직접 하신 건지 아니면,
저희한테 의뢰하셨을 거죠.
아, 하셨어요?
예, 디자인은 이제 상담을 통해서 하신 거고요.
여기 지금, 저것도 상당히 고가거든요. 유리를 다 해서 이게 지금 해놓은 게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네. 네.
이분처럼 이 정도로 하게 되면 비용이 만만치 않겠네요.
뭐, 그래도 저희는 좀 저렴하게 좀 진행을 해서요.
네.
아, 요런 마당을 꾸미시는 거는 대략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노멀하게 하시면 6, 700에서도 끝낼 수 있고요.
네.
네.
아.
대략 여기는 한 1,500 정도. 네.
그러니까 이제 뭐 한없이 비싸게 하면 한도 끝도 없는 거고요. 또 싸게 하면 또 한도 끝도 싸집니다.
그렇죠. 조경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싸고 좋은 건 없다. 네, 그건 사실 정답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리얼하게 말씀드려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이 집은 그렇게 정도의 금액이 들어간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토지하고 건축까지 딱 3억 정도에 이제 끝내셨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요 sunroom에 요런
네.
요리할 수 있는 거, 이런 게 상당히 좀 로망이죠.
네.
네, 누구나 꿈꾸는. 뭐 안 봐도 진짜 영상만 봐도 사람들이 대리만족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아, 그 정도로 정말 로망입니다. 이 sunroom은 특히나 없으면 안 되는, 네, 그런 구조고요.
네.
내부 보시면 거의 생활은 이쪽에서 하시니까, 그래서 원룸에서 여기도 층고 높게 목조로 네, 지어주셨고요.
네.
네, 2층도 이렇게 보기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진 않고 주무시는 공간이니까 잘 지었네요. 아마 통유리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커튼을 이제 쳐놨는데 살짝 볼 수 있을까요?
네.
와, 이게 지금 이제 전체가 지금 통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네, 이게 아침에 채광이 정말 좋겠는데요.
그렇죠. 이쪽이 동쪽입니다.
와, 여기서 바로 마당이 보이기 때문에 통유리로 네, 이런 걸 이제 서울이나 수도 집에 아파트에 주로 거주하시잖아요, 여러분들.
네. 맞아요. 네.
꿈꿀 수 없는 거를 여기 지금 개군이니까 서울에서 1시간 거리거든요.
네.
네, 네, 그 정도 안 나와 50분 정도 걸리거든요.
한 시간 조금 안 나오실 수도 있고. 네. 네.
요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좀 전에 봤던 여기도 한번 좀 실내를 볼 텐데, 여기는 건축비가 얼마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
아, 기본적으로 A타입이 기초 정화조 포함해서 6천만 원대인데 여기는 한 평을 좀 더 늘리셨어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도 6천만 원대죠.
6천만 원대.
네.
자, 이거는 건축은 네, 소비자분들이 사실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비싸게 하면 비싸게 할 수도 있고, 싸게 하면 또 하나 싸게 할 수 있는 거 계속 말씀드립니다.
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기존의 A타입에서 여기가 차별화된 게 요 미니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아, 이 정도면 딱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기본 모델은 바닥에 7평인데 8평으로 한 평 더 확장을 하셨고, 또 이렇게 미니 아일랜드 식탁.
네. 네. 여기 이 정도 사이즈면, 아, 두 분이, 뭐, 그렇죠.
뭐 가족도 4명.
네 분까지, 아니, 뭐, 가족들이 주말에 와서, 뭐, 잠 자는 거 충분히 잘 수 있고요.
네. 네.
몇 가족이 잘 수도 있죠.
네.
그리고 마당에서 레저 활동하고.
네.
이 위치 찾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어디로 가느냐가.
네.
다락방 올라가지 않겠습니다. 왜 안 가봐도 될 것 같으니까.
네, 전에 많이 보셨던 네.
네. 요렇게도 가능하다. 여기도 그럼 총 금액이 토지까지 하면 대략 얼마 들어가는 건가요?
아, 80평, 여기는 토지가 80평이었고, 활용 1억 2천에 건물 확장 2억, 예, 2억이 그냥 끝.
네. 네. 네, 네. 네. 건축. 2억 정도. 워낙 토지가 여기는 좀 이제 150만 원에 분양됐던 곳이기 때문에, 네, 그걸 감안하시고 보시고, 요 정도 금액은 들어간다.
네. 네.
네, 아무리 뭐 싸게 한다 그러면 그건 좀 view가 안 좋거나 좀 그런 걸 수도 있을 수 있는 거죠. 가격에 따라서 이제 천차만별이니까.
맞습니다.
네.
네.
자, 근데 저희가 이제 요번에 또 갈 곳은 여기보다, 여기 경기도 양평 개군면입니다.
네.
같은 양평인데 서울에서 절반 더 가까운 곳.
훨씬 더 가까워.
여기는 개군이 서울에서 한 50분 정도 걸리죠.
네, 맞습니다.
서울은 강남 기준입니다.
네.
이제 갈 곳은 서울에서 30분 정도.
잠실에서 30분.
30분.
네.
양평 두물머리.
네, 맞습니다.
두물머리에서 한 7, 8분이면 갈 수 있는 곳이죠.
네, 단지까지 진입 가능하시죠.
그리고 view가 여기 못지않은.
거기는 일단은 숲세권입니다.
근데 평당가가 여기 150만 원인데 거기는 135만 원.
네, 맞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거기가 또 핵심입니다. 가서 거기는 분양 중입니다. 토지를.
네.
토지만 분양하시는 거죠. 뭐 건물은 원하시면 또 지정해 주시고.
네. 네, 그러니까 자유롭게 개별 건축하셔도 되고, 이렇게 저희 시그니처 모델.
네. 이렇게 시그니처 모델로 꿈꾸는 별장에서 지어주기도 하고, 옆에 집 아까 봤던 집도 지어준 거잖아요.
네.
그렇게 여러 모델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건축을 의뢰하셔도 되는 거고, 난 토지만 하겠다 하시면 토지만. 평당 135만 원.
그렇죠. 네, 맞습니다.
135만 원에 서울 30분 거리 땅 구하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그냥 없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가서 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네, 여기입니다. 바로 온 곳이. 지금 저희 현장에 왔는데 먼저 조감도부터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사님 설명해 주시죠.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요 섹터가 작년 4월 달에 한 달 반 만에 완판됐던 1단지, 네, 71세대였고요.
네. 네. 네.
지금 요렇게 병풍처럼 둘러준 게 이제 3만 평 부지의 산책로 수목원입니다.
이게 원래 여기가 이제 수목원이었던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예전에 두메향기라고 산나물 테마 공원으로 운영이 됐던 곳이고 꽤 유명했었죠.
네. 행정구역상으로는 경기도 양평군 무슨 면이죠?
양서면, 네.
양서면. 네. 에 있던 두메 향기라는 수목원에, 수목원이 없어지고 이런 세컨홈 단지가 생기는 거네요.
향기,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수목원은 그대로 이제, 존치가 되고, 여기 이제 세컨하우스 단지, 1단지.
네. 뒤에 배경으로, 네. 1단지 완판됐고, 네.
네, 여기는 뭐 이미 완판돼서 토목까지 다 완료하고 지금 이제 건축을 스타트하고 계시고요.
네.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오늘 볼 곳이죠.
지금, 네, 2단지에서, 예, 여기가 12,000평 부지 116세대.
여기가, 네.
네.
116세대고, 여기가 오늘 이제 주인공입니다. 116세대인데 한 세대당 면적이 얼마 되죠?
아, 저희는 100평 내외죠.
100평 내외.
네.
여기도 100평 내외였죠?
그렇죠.
네, 100평 내외에서 평당가가
네, 네. 135만 원.
135만 원.
네.
양평 양서면 일대에서 절대 구할 수 없는, 네.
토목 완료되고 기반시설에 이 3만 평 부지의 산책로 수목원 가진 데는 대한민국에도 없죠.
네. 강남 잠실 기준으로 30분대에 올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잠실에서, 네, 맞습니다.
출퇴근도 가능한 거리입니다, 여기는. 네.
뭐 양수역도 있으니까요. 뭐 굳이 그러시면은 양수역 가셔서 전철로, 네, 출퇴근도 가능하시고요.
네. 네. 자, 한번 나가서 보고 저희가 여기까지 올라가 볼게요.
네.
1차 분양이 끝난 곳에 지금 한창 이제 건축을 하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카라반 갖다 놓으신 분들 한 필지 분양 받으셔갖고, 네.
네. 이거 말고도 실제는 이제 모터홈을 갖고 계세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동식 두 개에 이제 주말에 모터홈 또 갖고 오셔가지고, 네, 가족이, 네.
네. 이렇게 갖다 놓으시기도 하고, 요거는 뭐 약간 매장으로 쓰던 거 갖다 놓으신 것 같아요. <laughs> 이런 것도 갖다 놓으시네.
네.
자기 땅이니까 가능한 거죠.
그렇죠.
네, 아, LTT 요거 아주 예쁜 거 오랜만에 보네요. 저게 식당도 기존에 있던 거도 살리는 거예요? 저기 카페.
네, 예전, 네, 맞습니다. 아, 카페는 저쪽에 하얀 건물.
아, 저기 카페.
네, 저기는 그냥 다목적으로 이용 가능하신 커뮤니케이션 공간이고요.
네, 카페. 아, 그런 뭐 전망대 뭐 그런 건가 봐요.
네, 네, 그렇죠.
여기도 다 분양이 끝난 필지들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요런 필지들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당 135만 원에 이런 view를 쫙 볼 수 있고 서울 30분 거리에 출퇴근도 가능한, 네, 그러한 땅이라고 말씀드리는데, 1차가 지금 여기가 71세대가 분양 완판.
네, 네, 1세대. 네, 네, 1단지는 완판, 한 달 반 만에.
네. 그리고 저 뒤로 이제 산책로로 해서 저 수목원길로 한 바퀴 다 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저까지 돼 있네요. 저까지? 저까지예요?
저기가 예전에 저기 좌청룡 자리죠?
아, 저기 이렇게 도는 거구나.
네, 네.
산 뒤로. 저기는 개발이 안 되는 곳이잖아요. 그죠?
농림지라 개발 안 되죠.
그렇죠.
네.
저기는 배후로 냅두고 언제든 산책할 수 있는 입주민들이.
그대로 존치해서 1단지, 2단지 입주자분들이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신 거죠.
네. 자, 크게 크게 100평 단위로 분양했기 때문에 넓게. 여기도 건폐율이 얼마 나오죠?
여기도 보존관리 지역이라 20%.
네, 20%. 그러니까 20평대의 주택을.
네.
아, 저기 이미 짓고 있네요. 목조로.
네, 이제 날 풀려서 이제 본격적으로, 네.
입주장을, 네, 목조 짓고, 저기도 짓고 계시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네, 마을 전체가 생기면 좀 볼만하겠네요. 크니까, 세대가.
아, 지금 이제 한 달, 두 달만 지나가도 분위기는 완전히 바뀔 것 같아요.
아, 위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네.
전화 주시면 바로 상담 가능합니다.
네.
로망 꿈꾸시는 분들 꿈만 꾸지 마시고 한번 물어나 보세요.
그렇죠.
<laughs> 네, 여기 71세대, 그리고 오늘 소개할 2차 단지가 몇 세대?
네. 16세대. 네.
116세대면 거의 100, 190세대, 200세대 정도 되는 거네요.
아, 추가 부지까지 하면은 200세대 나옵니다. 네.
와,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세컨홈 단지로는 최대 아닌가요?
최대죠.
100세대 넘어가는 데가 없으니까.
100세대 한 군데 정도?
와, 근데 200세대 정도 되는 거니까
네. 200세대는 없습니다.
최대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서울에 가까우니까 여기는 무조건 서울 계신 분들이 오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생활권 자체가 서울이세요.
네, 그렇죠. 중요한 건 출퇴근이 가능하다.
출퇴근도 가능하고 또 문화권 자체가 뭐 잠실, 하남.
네. 그러니까 만약에 강남에서 거주하는데 금요일 저녁에 오면은 금요일 저녁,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아침에 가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바로, 네, 출근 가능하시.
네. 다음 저희가 2차 부지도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가시죠.
네, 이곳입니다. 지금 1단지와 2단지 경계를 이렇게 또 펜스를 쳐놔서 딱 입구까지 여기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제 아스콘 포장 되는 거죠?
네. 네, 월요일부터 아스콘 시작해서 1단지는 이제 아스콘 도로로 포장을 완료를 하고요.
네. 네.
2단지는 아직까지 이제 토목을 계속해서 올라가야 되니까. 근데 결론적으로는 토목이 다 끝나고 저희는 이제 아스콘 도로로, 네, 포장을 다 완비해 드리죠.
자, 보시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인가요? 지금 토목이 좀 되고 있는데 저 위까지예요?
네, 지금 보이는 게 절반도 안 되는 거죠.
와, 이거 지금 엄청 대단지인데, 자, 조금 더 볼까요? 지금 보시면,
자,
자, 현재 위치가 어딥니까, 저희가?
저희가 이제 초입.
아, 여기 초입이에요.
네, 이제 초입.
여기면 지금 직선으로 저까지 더 들어가겠네요. 산 쪽으로.
그렇죠.
더 깎아야 되겠네요.
지금 나무가 없는 데까지는 그냥 다 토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되고, 네, 저 위는 저 위까지 될 것 같아요. 야, 저기 위는 경치가 어마어마하겠는데?
우리 예전에 그 산책로 저 꼭대기에서 우리 피디님 뵀었거든요. 네, 그 view가 나오는 거죠.
예. 여기 차 올라옵니다. <laughs> 도로가 다 나고요.
<laughs>
다 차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다 아스콘 포장 되니까 전혀 문제 없고, 저 위에가 최고의 입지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다 내려다보는 쪽.
아, 뭐, 왕의 자리죠.
거기가 지금 몇 번이에요?
네. 제일 꼭대기 55.
55번. 55번. 네.
네, 요 라인 보시면 되는데, 네.
70번, 55번. 55번이 몇 평이죠? 크네요, 사이즈가 좀.
아, 여기는 한 200평 가까이 되죠. 네.
200평이면 평당 135니까.
150, 200평, 뭐, 네.
아, 네, 가격이 나오겠죠.
네네.
네, 이렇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먼저 오시는 분이 더 좋은 곳을 자리 잡겠죠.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게 그대로 길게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겁니다.
네.
옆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 지금 컨테이너 집은 이제 도로 내려고 갖다 놓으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도로 찍히 하려고 도로.
네, 네. 저기 있는 데가 여기 6번입니다.
네. 아, 6번.
네. 그러니까 요만큼이 한 세 번 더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네, 6번 위치. 네. 두 번 더 저까지. 그래서 여기 보시면 2단지가 이렇게 돼 있고 1단지가 바로 꺾어 들어가면 저쪽이 저희가 좀 전에 봤던 1단지 완판된 곳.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봤습니다.
네.
모든 이의 로망을 꿈꿀 수 있는 비용과 위치, 그리고 이제 이런 절대 구할 수 없는 이 가격에 구할 수 없는 땅까지 한번 네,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높이 가면 그만큼 view가 좋겠죠.
올라갈수록 view는 터지죠.
여기서 요 앞이 두물머리입니다.
네.
바로 앞이. 네, 저기가.
아.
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사님 잘 들었고요.
네.
네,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오시면 잘 받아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